어, 시간이 상당히 많이 지체됐기 때문에 발표하신 분들은 음, 제외하고 어, 새로 토론에 임하시는 분들을 먼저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희성 전 한국전력 원자력발전 본부장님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조재완 카이스트 박사과정에 있고 녹색 원자력 학생연대 대표이십니다. 다음은 고범규 사실과 과학 시민네트워크 정책 간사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토론을 뭐 좀, 어, 어, 잘 진행하기 위해서는 일단 먼저 발표 세 분의 토론 발표문을 듣고 그리고 나서 자유토론을 하도록 그렇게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사회자가 하는 일은 사실 시간을 제일 잘 지키는 건데 제가 얼마나 잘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어, 토론, 토론하시는 분들에게는 일단 십 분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약속한 시간이 십 분이었기 때문에 십 분의 시간을 드려서 십 분 안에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희성, 어, 원자력발전, 어, 본부장님 모셔서 발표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기 저 긴급 제안 하나 할까 하는데 괜찮겠습니까?
예, 말씀하시죠. 예, 예, 말씀하세요.
괜찮아요? 앞에 네 분이 너무 훌륭하신 좋은 말씀을 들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의문이 가고 의심이 가는 거를 질문을 해서 끝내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또 새로운 분을 어, 발표를 해서 또 어, 질의응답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제가 하는데, 왜 그러냐 하면 너무 많은 걸 들으니까 지금 헷갈려가지고 질의 질문할 걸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먼저 거 끝내고 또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예. 근데 질의, 그러면 시간이 더 길어지기 때문에 좀 죄송하지만 좀 적어 놓으셨다가 나중에 토론 시간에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이희성 본부장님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누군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간략하게 저 소개를 해드리면은, 저는 천구백육십 년대 원자력 공학을 전공을 했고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한국전력공사에 원자력 발전을 위한 공채 일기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원자력 발전 처음 시작할 때 박정희 대통령의 고리 일 호기에 발파를 시작할 때부터 저는 한전 직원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서 고리 일 호기 시운전, 이 호기 시운전 제가 직접 참여해서 전부 다 했습니다. 그리고 발전소 여기저기에 영광, 울진, 고리 발전소장을 하고 본사의 원자력 발전 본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는, 운영에 대해서는 제가 최고 권위자라고 말할 수 있고 선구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이 최고다 하는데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의 설계, 건설, 시공 그런 면에서는 최고라고 얘기하지만 운영은 사실 누군지 뭔지 모릅니다. 저는 발전소 운영만을 삼십 년간을 했습니다. 삼십 년간 해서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가 운영면에서 최고다 하는 걸 갖다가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 자료를 지금 가지고 나왔습니다. 전 세계에는 원자력 사업자가, 아, 원자력 사업자 협회라는 게 있는데 그 협회에 보면은 전 세계 원자력 발전소 운영을 어떻게 잘하는지, 에, 와나 퍼포먼스 인디케이터라서 열 가지 지표를 한 게 있습니다. 그 지표에 따라서 제가 원자력 발전소장할 때 세계 나도 최고다, 대한민국이 최고다 하는 걸 다 숫자로서 전부 보여주고 전 세계 원자력 사업자에게 다 돌린 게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려면 나, 나중에 보십시오. 그리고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두바이에 원자력 발전소가 네 개 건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일 호기와 이 호기가 건설이 다 끝나서 상업 운전을 해가 백 퍼센트 운전하고 있습니다. 그 백 퍼센트 운전하려면은 원자력 발전소에 있는 모든 설비에 대한 설명자료, 그다음 발전소를 운영하는 운영 절차서 이런 것들을 제가 만든 회사에서 만들어 가지고서 한국전력공사에 삼십억을 받고서 일 년 육 개월만 만들어서 영어, 영어로 전부 제공을 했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두바이에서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발전소가 디지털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과거 원자력 발전소는 스위치 걷는 거 해서 사람이 직접 보고 아날로그로 설계되어 있는데 지금은 원자력 발전소가 디지털로 설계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 설계를 하도록 제가 우리나라 천구백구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디지털 기술을 개발한 조그만 회사에서 실증을 못했을 때 저한테 그런 기술이 접속이 되었습니다. 영광 원자력 발전소장을 할 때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미래 기술이다, 먹고 살 기술이다. 이렇게 해서 본사 요청을 하니까 실증을 거부해가 하지 말라고 공문이 내려왔습니다.
저는 공군의 장교로 있을 때 정비장교로 있었습니다. 전자계통만 사 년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자계통을 보면 금방 알기 때문에 이건 국가기술이다. 그렇게 해서 회사의 정책을 무시하고서 제가 지시를 해가지고서 그 디지털 기술을 원자력 발전소에 전부 설치를 해가지고 육 개월간을 시험을 했습니다. 만약 발전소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하루 정지에 십억씩 날아갑니다. 저는 목을 내놓고 그걸 했습니다. 그래서 육 개월간 성공을 했습니다. 그 성공을 하고 난 다음에 얼마 뒤에 국가에서는 이것이 국가기술이다 인정을 해가 장정실까지 받았습니다. 실명을 대자면 그 회사 이름이 우리기술입니다. 그 기술을 적용해가지고서 전기연구소와 한전이 힘을 합쳐가지고서 디지털 기술을 칠백억 주고서 개발했습니다. 그 개발해 있는 것이 고리 원자력 오, 육 호기 디지털로 전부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전부 수출해가 두바이에서 발전소를 건설했습니다. 아날로그 발전소는 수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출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여러 말씀드리고 제가 이 탈원전에 대해서 대단히 가슴 아픕니다. 고리 일 호기 밑바닥부터 전부 다 해봤기 때문에 얼마나 어려운 그런 시기를 지났는데 이 탈원전 한다니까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석유가 부족해가 전국이 정전됐습니다. 정전됐는데 얼마나 문제가 되는지 지금은 정전이 안 되도록 해놨는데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그래서 저는 이 탈원전 반대 운동하는 게 천구백십육 년부터 계속 했습니다. 길가에 나와서 그렇게 했고, 그래서 제가 탈원전에서 좀 깊이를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린 건 오늘 발표 내용보다는 조금 깜짝 놀랄 얘기를 하겠습니다. 에, 제 탈원전의 정책을 근거를 어디서 줬나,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고리원자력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연설했는데 제가 바로 그 자리 앞에 있었습니다. 거기서 연설을 들으니까 완전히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세 가지 거짓말 그대로 대국민 거짓말을 연설했습니다. 그게 거짓말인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건 딱 두고 화났어요. 그중에 지진 때문에 문제가 됐다. 그 다음에 사람이 천삼백육십팔 명 죽었다. 마지막에 설기 수명을 해서 고리를 영구정지한다. 이거 완전히 좀 거짓말입니다. 그거 누가 얘기한 사람이 있으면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하려는 자료는 여기 탈원전과 안전성 여기 자세히 보면 자세히 제가 설명을 해놨습니다. 보통 자료에 나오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전부 거짓말로 문재인이가 탈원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탈원전 정책의 논거를 세 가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원자력 발전소 사고 안전하지 않다. 이거는 원자력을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원자력 발전소 안전성을 하게 되면 안전하기 때문에 발전소 건설 운영하는 겁니다.
그게 국가가 인정해 주는 겁니다. 문재인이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 모든 자료가 어디 있느냐? 어, 모든 원자력 발전소에 가면은 안전성 분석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인데 발전소를 처음 시작할 때는 예비 안전성 분석 보고서라는 거고, 마지막에는 모든 자료가 확정되었을 때는 최종 안전 분석 보고서 에프에스에이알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그 보고서를 보게 되면 안전에 대한 모든 게 다 들어있습니다. 발전소에 대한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감히 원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없습니다. 그 내용은 한국에서 만든 게 아닙니다. 거기에 대한 모든 기본 것은 유엔 산하에 있는 아이에이이에이 국제원자력 기구에서 기본적인 걸 만들어 놓으면 그 기본적인 근거로 해가지고 전 세계 원자력 하는 나라에서 국가에 맞도록 원자력 법을 만들어가지고 발전소를 건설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최초의 원자력 고리 일 호기를 도입할 때는 우리나라 원자력 법 없어요. 적당한 기술 기준도 Code and Standard라는 기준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술 기준, 여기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미국의 에너지에 대한 법입니다. 원자력 법입니다. 미국의 원자력 텐 씨에프알 되어 있는데 미국 연방 원자력 법입니다. 여기에 원자력에 대한 모든 것이 다 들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나라에 고스란히 도입해가지고서 한국의 원자력 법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근거를 본다면은 원자력 발전소 안전하지 않다 얘기를 전혀 할 수가 없습니다. 모르는 바보가 얘기하면 할까 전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탈원전 정책 논거로 세 가지를 내는데 원전 사고의 치명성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즉 안전성입니다. 이 안전성은 원자력 발전소의 에프에스알 최종 안전 분석 보고서가 나오면 자세하게 다 나와 있습니다. 지진이고 폭, 태풍이고 홍수 모든 게 자연현상에 위험한 건 다 나와 있습니다. 설명이. 그 다음에는 원자력 발전소에 여러 개의 발전소가 지어져 있다. 거리가 가깝다. 뭐 도시부터 가깝다. 이거 다 고려가 돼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디 근거가 있느냐? 텐 씨에프알 오십이라고 그러는데 파트 오십인데 미국 원자력 근거로 한 한국 원자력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그 문제가 하나 딱 되는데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용 후 핵연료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는데 사용 후 핵연료 중에서 중저전이 문제가 안 되는데 고전위 폐기물 사용 핵연료입니다.
이 분 남았, 이 분 남았습니다.
그걸 갖다 문제를 제기했는데 현재 기술로서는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 원자력 연구소에서 아마 그런 연구는 전부 다 해놓은 상태인데 전혀 모르는 상태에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에, 그래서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그 고준위 폐기물을 갖다 영구 처분하기 위해 가지고서 바다 밑에다가 동굴을 파가지고서 이십팔 년까지는 완전히 핀란드에서 발생된 모든 고준위 폐기물 전부 처분을 그렇게 하게 되어 있고 전 세계가 지하 동굴 처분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 처분 방법도 있는데 그게 제일 경제적이고 쉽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탈원전이 전 세계적인 추세다. 이것도 거짓말 한 겁니다. 전 세계가 오히려 원자력을 다 정-, 어, 증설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같으면은 기후변화 협약에 해가지고 원자력을 앞으로 증설하지 않으면 지구가 멸망한다. 이렇게 지금 아이피씨씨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송도에서 우리나라가 주최국이 돼서 백구십오 개국이 참여해가지고 특별 보고서까지 냈습니다. 현재 원자력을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 배 내지 백 배로 늘리지 않으면 지구의 온도가 올라서 지구 살기 어려운 지구가 된다. 그렇게 했고 이천오십 년까지는 현재 발전, 원자력 발전을 오십, 음, 백 배 내지 오백 배 늘리지 않으면 지구가 생존할 수 없다. 이렇게까지 지금 특별 보고서를 만들어냈습니다. 우리 한국의 인천의 송도에서 만들어냈습니다. 우리도 거기 참여했습니다. 그렇게 안 하고 있잖아요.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원전을 폐기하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탈원전 근거는 이것이 아니다 하는 걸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 부탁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진짜 탈원전을 왜 하느냐, 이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어 그런데 탈원전을 여러 가지 측면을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이건 국내 문제가 아니다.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국제관계, 두 번째는 전 세계 원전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이겁니다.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국제관계를 볼 때 중국이, 중국 공산당의 씨씨피가 전 세계를 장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현재는 전 세계 패권국이 미국입니다. 미국을 제치고서 중국 공산당이 전 세계 패권자가 되었다 하고서 지금 백 년 계획으로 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사십구 년에는 전 세계 패권자가 된다. 중화민족의 위대한 건설을 위해서 하겠다는 것이 바로 중국몽입니다. 여러분들이 중국몽의 내용을 잘 모르실 겁니다. 그 속을 보게 되면은 구 대 과제가 있고 십 대 역점 사업이 있습니다. 그 사업 십 개 중에서 한 개가 전력산업이 있습니다. 전력산업이 뭐냐? 화석 관련인 앞으로 전부 다 없어집니다. 결국 원자력이 전 세계를 장악하는데 중국의 중국 몽을 달성하려면 에너지 분야의 원자력을 잡아야 된다. 그러면 국제 경쟁에서는 한국이 있으면은 중국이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건설 단가가 한전, 한국이 상대가 안 됩니다. 안 돼서 한국이 나서면 중국 다 죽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으면 건설 단가가 킬로와트 아워당 한국은 삼천, 삼천칠백 불 정도, 중국은 사천삼백 불, 프랑스는 칠천팔백 불, 미국은 만 천 불, 이렇게 지금 지난번 두바이 입찰할 때 냈습니다. 그러니 한국이 네 개를 따와온 겁니다. 앞으로 계속 입찰하면 한국은 계속 전 세계 원자력을 다 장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육 개 건설회사가 지금 참여하는데 하면은 전 세계 원자력을 아마 절반 차지 않을까 그렇게 하고, 또 나아가서 현재는 에이피알 천사백을 수출을 하고 있는데 이건 삼 세대 원자로입니다. 삼 점 오 세대 원자로가 우리나라에 개발이 다 돼 있습니다. 그것은 어디냐? 영덕과 삼척에 두 개씩 각각 지어가지고서 수출 목적으로 그걸 설계 다 돼 있습니다. 그것은 에이피알 천사백에 백만을 플러스해서 에이피알 플러스라고 합니다. 백오십만 킬로와트. 그걸로 하게 되면은 삼 점 오 세대 조건이 다 만족됩니다. 첫째, 건설 공기가 짧다. 삼 년이면 원자력 발전 하나씩 생겨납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빠르냐? 전부 모듈화 공법에서 그냥 조립식을 해서 원자력 발전소 다 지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탈원전이 안 했다면 영덕과 삼척에서 그것을 건설해가지고 세계 최고 첨단으로 앞서갈 겁니다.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 출력을 조절할 수 없는데 그것은 에이피알 플러스는 출력을 높였다 낮췄다 다 조절할 수 있게 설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 계획이 정부 주관하여 그걸 다 만들었습니다. 정부 주관해가지고 실제 설계는 한전하고 회사들이 만들었지만 정부 주도로 해가 이게 에이피알 플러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탈원전은 현재 돌아가는 원자력 발전소 전부 다 죽여. 이천팔십삼 년까지 다 죽이라는 겁니다. 무조건 죽이라는 겁니다. 그다음 왜? 설계 수명 때문에. 조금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설계 수명이라는 말은 법에도 없는 말입니다. 전 세계에 그런 말이 없습니다. 그런 말로 죽여버리는 겁니다.
본부장님, 본부장님, 시간이 오 분 더 지났어요.
이건 예. 오케이, 예, 예, 줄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 그래서 어, 원자력을 어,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로 우리나라 먹거리를 준비해 줄 수 있는 것은 원자력밖에 없고 에너지는 앞으로 원자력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계 수명에 대해서 아, 원전 시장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전 시장은 공산권과 민주권이 두 가지 있습니다. 공산권은 러시아와 중국, 아시아권에, 어, 자유민주주의권에는 미국, 캐나다, 일본, 한국, 프랑스 있는데 다 건설비 때문에 다 죽었습니다. 건설이 안 되고 해서 유일하게 한국만 살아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공산권과 경쟁할 수 있는 건 한국밖에 없어요. 어디하고? 중국하고 경쟁해야 됩니다. 전 세계 시장 장악하려면 그래 있는데 한국이 살아있으면 중국은 기술이 없습니다. 껍데기만 있어요. 우리는 완전히 소프트웨어까지 국산화 기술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독자적인 기술로서 전 세계 원전을 장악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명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죠. 원자력 발전소 수명은 최초에 미국에서 생겼습니다. 미국에서 원자력 발전소 원자력 평화적 이용을 선언한 다음에 원자력 발전소 shipping port를 만들어가지고 했는데 상업 운전을 시작하니까 독점해서 돈을 벌까 싶어가지고서 국가에서 반독점법이라는 법을 적용을 해가 antitrust law라 그럽니다. 반독점법을 적용해서 언제까지만 독자적 해라 하는 거를 기한을 정했습니다. 두 번째는 사업자로서는 그냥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투자한 돈을 회수하는 기간, 감가상각 기간, 이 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고려해가지고서 미국에서는 사십 년을 그 발전소의 그 운영기간, 그 법적으로 얘기하면 인허가 기간이라고 합니다. Licensed lifetime이라고 합니다. 그걸로 해서 사십 년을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나라는 삼십 년이냐? 우리나라는 고리 일 호기 수입할 때 전부 외자를 도입해가지고 지었는데 빨리 이것도 갚, 갚아야 되기 때문에 삼십 년에 줄였습니다. 삼십 년 줄였다가 십 년 늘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고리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 사 호기 이거 전부 미국 웨스팅하우스 설계, 미국에서 밥콕이나 윌콕스에서 제작, 모든 미국 기준에서 만들었는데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 수명은 삼십 년, 사십 년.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미국은 사십 년, 육십 년, 팔십 년 전부 늘리고 있는데 왜 늘어나느냐? 원자력 발전소 설계할 때 수명은 원자로 자체에 따라서 수명이 결정됩니다. 원자로 수명이 짧아질 수도 있고 길어질 수 있습니다. 원자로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 고리 일 호기는 최종적으로 그 원자로 시편을 테스트해야 된다. 결과도 얘기를 안 합니다. 무조건 죽이라 얘기해요. 그래서 앞으로 설계 수명, 설계 수명에는 말하고 인허가 수명입니다. 정부기관 인허가 수명인데 여기 대한 걸 갖다 분명히 정립을 해가지고서 원자력 발전소 죽이라는 거 근거가 뭐냐 검토해라 이거죠. 그래서, 어, 미국에서는 그 기술적인 건 제치고 두 가지로 해서 수명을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기술성과 경제성 두 가지에서 수명이 결정돼 가지고 나오고 기술성만 있으면 경제성만 있으면 얼마든지 수명을 연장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걸 연구하는 것이 미국의 전력연구소 에프리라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기술적인 건 전부 검토를 지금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이 정도로 해가 마, 마치겠습니다. 어,
예.